너 누구야? 네가 뭔데 이 사건을 죽이다니?
당신 이분 그렇지?
말해, 이 정체가 뭐야?
이상한 남자 봤어. 대체 뭐 하는 놈이지?
민경 씨는 계속 고민입니다. 언제 일어날지 모를 무시무시한 살인사건을 어떻게 막을지 말입니다. 그래서 그녀는 소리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. 범인의 얼굴을 그려서 소리에게 알려주기로 말입니다.
아유 망할년. 이럴 땐 무지하게 미워요. 불쌍하기도 하고. 우리 누나 무지하게 이뻤다? 결혼식 앞두고 그 꼴 됐지만 목사님 딸도 그렇고.
아니, 목사님 딸이 무슨 일이 있었나요?
머리가 연못에 콕 박혀서 죽어있다. 이게 접시물에 코 박아 죽은 거지 뭐야.